이런 남자를 그래도 만나고 싶으면 막대하는 행동이 나타나는 그 순간 상황을 교묘하게 이용할 줄 알아야 돼. 안녕하세요, 김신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보내는 이별 신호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적으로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연애를 해온 남자한테 많이 나타나는데, 남자 이별 신호는 생각보다 패턴이 단순해요. 핑계가 많아진다. 이거 하나면 여러 가지 행동을 파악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보이는 대표적인 행동 중 하나인데, 연애는 서로 티키타카 하면서 연락을 어느 정도 이어가야 정상인데 연락 횟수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뭐 하는지 궁금해하지 않고 바쁘다는 핑계만 내세워서 답장을 늦게 해요. 아주 가끔 만나도 뭔가 변해 있어. 상황이 지속되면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서운해서 참다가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몇 번은 남자도 노력할게. 대답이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데 변함이 없는 게 보여서 여자가 서운해하면 어느 순간부터 너랑 대화가 안 통한다고 짜증을 막 내기 시작하죠. 그렇게 다툼이 시작되면서 자신한테는 문제가 없고 문제는 여친한테 있는 거라고 남 탓만 하다가 결국 점점 회피하면서 지쳤다는 핑계로 이별하는 거죠. 팩트는 남자가 문제고 여자한테는 아무런 문제 없어. 애매모호한 상황에서 원래 남자가 이별 신호 보내는 순간 여자가 먼저 헤어지자는 말을 해야 후폭풍이 빨리 와요. 근데 아마 대부분 반대 입장이겠지? 그럼 지금부터 뭐랄 생각하지 말고 내버려둬요. 그럼 연락 와요. 연락 왔을 때 기회 잘 잡아야 돼. 어중간하게 다시 만나잖아? 처음에는 남자가 노력해도 길어봤자 한 달이야. 다시 만나면 상대방이 나한테 맞춰주길 바라지 말고 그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누나 페이스로 최선을 다하라는 거야. 그래야 다시 헤어져도 기억에 남아. 두 번째, 지적이 많아진다. 여자 모든 행동이 질렸을 때 나타나는 행동이에요. 좋은 애시가 있어. 너 같은 여자 나 아니면 좋아해줄 사람 없어. 너 만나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해. 나 같은 남자 없다. 좀 꾸미고 살 좀 빼라. 이런 말을 들으면 여자는 자존감이 낮아져서 진짜 이 남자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당하지. 근데 이런 여자가 오히려 이쁘고 세상 괜찮은 여자야. 근데 자신만 모른다? 지금 상황은 사랑 하나 때문에 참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질려서 보내는 신호라는 걸 느낌으로 알면서도 외면하는 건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남자를 그래도 만나고 싶으면 막대하는 행동이 나타나는 그 순간 상황을 교묘하게 이용할 줄 알아야 돼. 차이기 전에 먼저 이별 상황을 내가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렇게 끝내버리고 받았던 사랑이 과분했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일 번, 이 번 증상이 나타났을 때 매달리지 않고 익숙하지 않은 모습으로 헤어지잖아? 자존심 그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백 퍼센트 후회하고 연락 와. 왜 장담하는 줄 알아요? 그만큼 괜찮은 여자니까. 헤어지면 함께 나눈 추억 생각하지 말고 줬던 사랑만 기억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까지 남자가 보내는 이별 신호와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